안녕하십니까, 최 작가입니다. 좀 리얼타임으로 많은 편집 없이 파워뱅크에 관련된 영상 제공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런 안마기도 있고요. 정말 제가 요즘 많이 쓰고 있는 240A 팔라스에서 구입한 파워뱅크가 되겠습니다. 전원 한번 올려볼까요? 자, 전원 잘 들어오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95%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적산량이 보이고, 여기 거의 뭐 가혹한, 혹독한 환경에서 사용하고 있는 인버터입니다. 심지어 떨어져 갖고 짜게져 갖고 제가 이렇게 고무줄로 <laughs> 둘러놨습니다. 가혹하게 써봐야죠, 모든 제품은. 그리고선 정말 리뷰하는 유튜버답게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런 제품이 있어요. 우리가 캠핑을 가시면은 마냥 편안하지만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힐링하러 갔다가 좀 힐링을 못하고 돌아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혼자 가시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족들 모든 분들이 함께 가셔서 캠핑을 하시는 것도 대부분 많이 있지만, 그 과정 속에서 사실 좀 치유하는 마음으로 가시고 즐기는 마음으로 가시는 건데, 사실 즐긴다, 거기에는 이제 행복, 만족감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지 못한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내 몸은, 우리의 정신은 치유가 될 수 있을지언정 우리 몸은 정신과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생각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캠핑카가 있으시거나 카라반, 여러분들이 소유하고 계신 차량의 전기 전압을 사용하시면은 모든 전기를 한 번에 다 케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파워뱅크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요. 얼마 전에 다른 제품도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근데 오늘은 240A를 제가 많이 쓰고 100A도 정말 특히 많이 쓰거든요. 100A의 매력은 휴대가 용이합니다. 240A는 100A보다는 휴대는 조금 무겁고 힘들어요. 그러나 더 오랜 전기와 전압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거 참 매력있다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이러한 무게적인 특징과 성능적인 특징은 사실 차이점은 있지만 100A가 할 수 없는 모든 범위, 많은 범위를 240A가 우리한테 제공을 해주고요. 저는 더불어서 이 제품 이외에 새로운 제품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팔라스에서 판매하는 제품 중에 280A 파워뱅크가 있습니다. 자, 그 친구 가져다가 제가 한번 다양한 어떤 사용을 한번 해볼 것이고요. 이 친구 이미 제가 얼추 한 5개월 썼던 것 같은데 이미 검증 끝났습니다. 상당히 안정되고 우수한 충전도 괜찮았고 외부에서 사용을 할 때 온도적인, 환경적인 요인에서 잘 지탱을 해주고 버텨줬던 그런 제품이라고 좀 보여져서 많이 칭찬을 했었죠. 자, 말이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여기 코드가 있어요. 여기 이 안마기의 코드입니다. 옛날에 산 건데 피곤하고 힘들 때마다 사용을 합니다. 자, 인버터에다 꽂고요. 꽂았습니다. 전원도 켜놨고요. 파워뱅크 별도로 필요합니다. 일부 제품은 인버터가 장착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좋아요. 아주 우수합니다. 얘는 150W가 limit이에요. 근데 인버터가 장착되어 있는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너무 비싸요. 솔직히 너무 비싸요. 그래서 저는 따로따로 선택을 했고, 불편하고 거추장스럽고 일체형 디자인보다는 솔직히 조금 밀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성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자, 일단 전원을 올려보면 들어오네요. 하나 더. 자, 이게 원적외선이라고 그러나요? 이 상태에서 안마를 계속 받아볼게요. 자, 현재 95%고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너무 시원하고 제가 늘상 써오는 안마기이기 때문에 성능은 좋아요. 얘가 단계 올려볼게요. 어우, 와, 최대치 너무 세다. 자, 우리 형님들, 누님들 참 좋아하시는 그런 안마기죠. 몸을 풀어주고 진동으로 풀어주거든요. 저도 바디 땡땡도 많이 경험을 하고 다양한 안마기 같은 거 많이 사용해 보면은 단점적인 요인은 가지고 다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일부 차량에는 이런 안마 기능들이 적용된 사례가 있죠. 요즘은 차량에도 그 공기 압, 그 주머니죠. 그걸 이용해서 주물러 주는데 이 주물러주는 자체가, 주물러주는 자체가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진동을 느끼고자 하시는 그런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일단은 자, 이런 안마기 하나 구입을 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이런 친구가 충전식도 있거든요. 근데 충전식은 이렇게 4개의 면, 즉 어깨에 올려서 또는 이렇게 팔뚝에 올려서 안정적으로 안마하기에는 부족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가지고 다니고 쓰고 있고 한참을 쓰셔도 돼요. 자, 배터리가 거의 안 달고 있습니다. 좀 강력하게 더 틀어볼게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상당한 진동을 보여주고 있고요. 와우, 카메라 앞에 넣어볼게요. 와, 그렇습니다. 진동 상당하고요. 이 친구의 와트수는 현재 떨려서 안 보이네요. AC 220V, 잠깐만요. 60Hz고요. 40W 제품입니다. 정격 시간은 15분이라고 하는데 15분 넘으면 아마 limit이 걸릴 거예요. 현재 95% 파워뱅크 240A 전압이 달질 않습니다.
뭐 더 말이 필요할까요, 여러분? 잠시 끌게요. 자, 이 제품을 제가 표현하는 게 아니라 사실 파워뱅크를 여러분들이 캠핑장 가져가시고 아니면 별도로 데일리로 이용을 하시든 사무실에서 이용을 하시든, 근데 아무래도 사무실에서 이용을 하실 때는 한전전기를 이용을 하시겠죠. 집전기를 사용하시겠죠. 언제 어디서든 이 친구만 가지고 다니시면은 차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안마도 하고 편하게 좀 우리 몸에 치유하는 용도로 파워를 이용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돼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안마기를 파워뱅크를 통해서 한번 시연을 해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안마기를 광고하는 게 아니었어요. 파워뱅크의 제 소감을 전달해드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또 다른 안마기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인터넷에서 저렴하게 구입한 제품입니다. 아마 이런 제품이 있으신 우리 시청자분들 계실 거예요, 집에. 이 친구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전원이 어디 있더라? 아, 있구나. 자, 여기 전원을 연결을 하고 애답터가 있습니다. 애답터를, 아이고, 떨어지려고 그러네요. 잠깐 내려놓을게요. 애답터를 꽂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버터는 다양하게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인버터는 여러분들이 취향에 맞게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올려놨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전원이 있어요. 여기에 파워 올려볼게요. 되네요, 이게. 와, 온열도 되고요. 자, 240A로 이렇게 캠핑을 가시든 어디에 있으시든 이 전압을, 자, 전기 코드 리얼하게 보여드려야겠죠? 이렇게 사용을 해서 여기 되어 있습니다. 이걸 빼면 또 꺼지겠죠, 당연히. 다시 키면은 전원은 순간 안 들어올 거예요. 다시 켜야겠죠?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캠핑장에서 이렇게 안마하시고 좋은 공기 마시고, 또는 캠핑장이 아니더라도 한적하고 여유 있는 그런 장소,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좋은 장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힐링 받으시길 바라고요. 이렇게 제 방송 보시고 나는 왜 안마기를 생각을 못했을까라고 생각되시는 우리 시청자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집에 계신 안마기를 가지고 간단한 저렴한 인버터 구입을 하셔서 이렇게 팔라스에서 판매되는 240A 또는 100A, 그리고 또 저는 이 친구 말고 280A 살 거거든요. 그 280A 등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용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훨씬 더 건강하게 여러분들 라이프, 캠핑 라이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오늘 이렇게 영상 제공을 했고요. 안마 받으니까 너무너무 편하고요. 역방향인가? 역방향도 되네요. 이게 되게 싼 거거든요. 안마기 저렴한 거 좀 아시죠? 워낙에 전체적으로 body care하는 그런 안마기들이 많이 있어갖고 요즘 이런 작은 안마기들은 가격이 훨씬 더 다운됐습니다. 아마 안마기 개발하시는 우리 대표님들, 관계자분들은 좀 힘드실 것 같아요. 경쟁도 치열한 것 같고요. 헬스케어 쪽으로 이제 우리가 건강을 많이 생각하는 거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무래도 각광받는 것 같고, 오늘은 건강한 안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안마기를 파워뱅크로 이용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훌륭한 제 친구 240A가 되겠습니다. 너희도 훌륭해. 저는 끄고, 오케이. 한번 잘 받아봤습니다. 끄고 빼고. 자, 참고해 주시고요. 안마기 240A하고 환상적인 궁합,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한번 제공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